네, 안녕하세요. 신현진의 신경안과 플러스. 오늘은 어, 신경안과를 왜 알아야 될까요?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신경안과 그거 어, 알아서 고칠 수 있는 게 있을까? 또 때로는 어떤 분들은 도대체 너무 좀 모호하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왜 신경안과를 우리가 배워야 되는지 그 질문과 한번 답을 이 시간에 예를 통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안과의사의 제일 큰 임무는 우리가 잘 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환자를 잘 보이게 해야겠죠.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환자가 나타나는 시각 증상이나 눈 증상들이 환자의 생명을 위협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신경안과 의사는 환자의 생명을 살리는 gatekeeper 역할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한번 의식저하로 내원한 사십구 세 여자 환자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 여자분은 당일날 아침에 두통을 호소하고 의식이 떨어져서 가족분들이 일일구에 신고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송 도중에 의식저하 및 경련이 있으셨고 응급실에 내원하니까 이미 의식 상태는 stupor까지 떨어져 있던 분이십니다. 사실 환자는 삼, 사일 전에 이미 시각 증상이 있으셨죠. 물체가 둘로 보이고 또한 왼쪽 눈꺼풀이 마비된 느낌이 있다. 그래서 이미 안과에 방문을 하셨고요. 안과에서 뭔가 눈의 움직임에 문제가 있습니다. 눈운동 장애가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들으셨고 스테로이드 약을 처방받았다고 합니다. 이 환자분이 응급실에 와서 저희가, 어, 응급으로 이렇게 씨티를 찍어보니까 뇌에 이렇게 커다란 동맥류가 관찰되었고요. 이 동맥류가 터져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정상 씨티죠. 정상 씨티인데 여기 출혈이 있는 겁니다. 이 하얀 것들이 출혈인데 이렇게 subarachnoid hemorrhage 있는 것을 저희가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어, 저희 전공 선생님들 가르치는데 red flag sign이 있습니다. 위험 신호가 있는데 acute painful, 그러니까 급성 통증을 동반한 어떤 신경안과 사인이 있는 경우에는 다 응급일 수 있다. 예를 들어서 acute painful ptosis 안검하수, acute painful anisocoria, acute painful visual loss, acute painful diplopia 이런 어떠한 어떤 신경학적 증상이 acute painful과 더해지면은 그것은 응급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관찰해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과에는 우리가 단순 굴절 이상, 선생님 안 보여요, 뿌옇게 보여요, 눈이 건조해요 이렇게 올 수도 있지만은 때로는 어떤 경우에 이렇게 생명을 위협하는 동맥류를 가지고 복시, 안검하수, 안통 등을 주소로 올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안과 의료소송 통계인데요. 보시면은 건수로는 백내장이 제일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실제 소송 가액, 그러니까 소송에 걸리는 클레임 액수로 보면은 이 신경안과가 이 소아안과랑 더불어서 일, 이위를 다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과연 이게 미국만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영국에서 있었던 예인데요. 여덟 살 된 아이가 어, 오 개월 전에 어, routine eye exam, 어, 안과 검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서는 특별한 이상 소견을 발견하지 못했는데 결국 이 아이는 오 개월 뒤에 어, 뇌 부종으로 사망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결국 이게 sue가 걸렸습니다. 이제 이미 그때 당시에 양쪽에 시신경 부종이 있었던 거죠. 시신경 부종이 있으면은 뇌압이 올라간 것을 우리가 의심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런 뇌에 뭔가 intracranial lesion이 있겠구나라고 의심을 하고 brain imaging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것을 놓친 거에 대해서 소송이 걸렸고요. 그리고 이거는 미국에서 걸린 케이스입니다. 미국에서 무려 십사억 정도 소송이 걸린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아이가 약시가 있었는데 한쪽 눈 시력이 안 나온 거죠. 시력이 안 나왔는데 그 안과 루틴 검진에서 약시의 원인을 그냥 단순히 굴절 이상으로 보고서 시신경 위축을 발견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신경을 누르는 종양 때문에 시신경 위축, 약시에서 불구하고 그걸 발견이 늦어져서 나중에 수술이 어려워졌던 케이스에 대해서 무려 법원에서 십사억을 배상하라고 판결을 내렸던 그런 케이스입니다. 어, 정리하면은 저희는 때로는, 어, 환자들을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안경도 맞출 수 있고요. 또 환자들이 건조한 거에 대해서 눈물약도 처방할 수 있고 녹내장, 망막질환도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안과에는 그런 단순히 안구 자체 이상뿐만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동맥류부터 해서 다양한 전신질환을 주소로 가지고 안과에 환자가 오기도 합니다. 이러한 환자들을 저희들이 구할 수 있는 gatekeeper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오늘 신경안과 우리가 왜 공부해야 되는지, 어, 제대로 된 답을 드렸을까요? 어, 우리 모두가 환자를 구하는 gatekeeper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he got me going psycho. She got me going.